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저희가 사도행전 육 장 십사 절 말씀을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십삼 절 말씀 함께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네, 그럼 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볼게요. They produced false witnesses. 자, 그들이 produce, 무언가를 만들어냈어요. 뭘 만들어냈냐면요. False witnesses, 거짓 증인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이 거짓 증인들이 이 뒤에 who하고 그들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을 덧붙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뭘 했냐면요. Testify 했어요. 증언을 했어요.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This fellow never stops speaking against this holy place and against the law. 자, 이 사람은, 여기 이 사람은 never stops, 절대로 멈추지 않아요. 뭘 멈추지 않냐면요. Speaking against this holy place. 이 거룩한 곳, 그리고 against the law, 그리고 율법에 대하여 이 맞서기를, 반대하여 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요 라고 거짓된 증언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거짓된 증언을 하고 어떻게 됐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절 말씀입니다. For we have heard him say that this Jesus of Nazareth will destroy this place and change the customs Moses handed down to us. 네. For we have heard him. 자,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거짓된 증언을 하는 거죠. 자, 우리가 들었습니다. 뭘 들었냐면요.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This Jesus of Nazareth. 그 이 나사렛 예수가 will destroy this place. 자, destroy는 무언가를 파괴하다, 이제 망가뜨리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죠. 그래서 이것을 파괴하겠다. This place. 여기서의 이 this place는 이 성전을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 성전을, 이 성을 이 파괴하고 그리고 change the customs. custom은 어떤 규례, 뭐 관습, 풍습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규례를 고치겠다고 했대요. 근데 이, 이 규례가 어떤 규례냐? Moses handed down to us. 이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hand down 하면 뭔가를 물려주다, 이렇게 내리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건네주는 거예요. 이 위에, 어, 위에 사람들이 이제 아래의 자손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hand down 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 규례와 그 다음에 이 장소, 이곳을 어, 헐어버리겠다, 부셔버리겠고 그 규례를 바꿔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For we have heard him say that this Jesus of Nazareth will destroy this place and change the customs Moses handed down to us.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For we have heard him say that this Jesus of Nazareth will destroy this place and change the customs Moses handed down to us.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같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 we have heard him say. 자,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것을. 뭐에 대해서 말을 했냐면요. That this Jesus of Nazareth. 나자레스는 나사렛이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가 will destroy this place. Destroy는 무언가를 파괴하다, 뭐 부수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였죠. 그래서 이 장소를, 이곳을 파괴하고 그리고 change the customs. 바꾼대요. 뭘 바꾸냐면요. custom, 규례, 규례를 바꾼대요. 근데 이 규례가 어떤 규례냐면요. Moses handed down to us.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그 규례입니다. Hand down은 무언가를 물려주다, 내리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 가지 조금, 어, 참고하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custom이 뭐 관습, 뭐 규례 이런 의미도 있지만 어, 공항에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ustoms. 이 세관도 우리가 custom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 의미가 또 있구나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배운 내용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은혜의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말씀 GNTC 티비.